다같이 부자가 되는 보통사람 재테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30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40분이에요. 벌써 10월달이 다 지나갔는데요. Uptober는 없었습니다. Uptober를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그냥 지나가고 말았어요. 오히려 8월달만큼 하락하고 말았어요. 비트코인은 힘든 자산인 것 같아요. 비트코인에 대한 믿음에서 점점 의심으로 바뀌고 있어요. 지금 제가 할 일은 이대로 버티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ITX는 7% 수익 중이고요. ethu는 마이너스 13% 손실 중에 있습니다. BITX는 현재 3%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ethu는 2% 정도 하락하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현재 10만 9천 달러가 깨졌고요. 박스권 하단부에 지지를 받고 있어요. 올라가려고 희망을 좀 가지면 밑으로 여지없이 빼버리고 있어요. 비트코인의 이러한 패턴이 사람을 점점 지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더리움 또한 3,700에서 800달러 사이를 지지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 시기를 예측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 같습니다. 알트코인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52%고요. 도지코인만 18% 수익 중이에요. 나머지 코인들은 60% 이상 손실폭이 큽니다. 도지코인과 BITX만 수익 구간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손실 중이에요. 1년 가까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점점 인내심이 바닥이 나고 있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 구간에서 불확실성을 겪는 가운데 고래 지갑들이 대규모 매집 행보를 강화하며 시장 심리에 반대되는 강한 신뢰를 드러내고 있대요. 10월 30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유투데이에 따르면 on-chain 분석가 알리 마르테니즈가 지난 일주일 동안 6,311건 이상의 비트코인 고래 이체가 포착되었다고 밝혔는데요. Sentiment 데이터에 기반한 이번 수치는 최근 두 달 내 가장 많은 수준이래요. 각 transaction은 최소 100만 달러 규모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강한 반등 흐름 이후 11만 달러 부근에서 변동하고 있으며 스포트 비트코인 상장 지수 펀드 유입도 긍정 기류를 만들고 있대요. 고래 매수 활동은 주로 기관 및 대형 투자자들의 관심을 반영하며 변동성 확대 국면에 선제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하는 움직임으로 해석된대요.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고액 투자자들이 매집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데요. on-chain 지표와 파생상품 수요 증가가 반등 기대를 높이고 있대요. 비트코인이 10월 사상 최고가 12만 6천 달러를 기록한 뒤 조정을 겪고 있지만 스트래티지 공동 창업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연말 15만 달러 재돌파를 확신하며 장기적으로 20만 달러가 아니라 200만 달러, 아니 2천만 달러의 목표를 제시했어요. 저는 연말까지 20만 달러를 목표로 잡고 있는데요. 점점 기대감이 없어지고 있어요. 코인이지는 비트코인이 21년 내 개당 2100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며 장기적 자산으로서 전략적 접근을 강조했어요. 월가는 이미 1500달러 규모의 투자로 시장 진입을 가속화했답니다. 21년 후면 제가 살아는 있을지 걱정이 돼요. 21년 후 2100만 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올해 20만 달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이 어제 많이 유출됐는데요. 4억 7천만 달러로 그래프를 보면 상당히 많은 금액이 유출됐습니다. 오히려 이더리움은 어제 8천만 달러밖에 유출이 되지 않았어요. 현재 시간 10만 8,500달러까지 비트코인이 떨어졌는데요. 점점 인내심은 바닥이 나고 버티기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매도하기에는 1년 농사를 다 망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